안녕하세요. 천명스카이 콜센터 협동조합장입니다. 요즘에 이제 세대 교체가 뭐 진작에 이루어지긴 했지만 세대 교체 바람이 지금 많이 부는 것 같습니다. 일도 없는 데다가 제가 10년 동안 보면서 올해 1월, 2월, 3월 참 진짜 힘듭니다. 일들이 많이 없습니다. 여태까지 이렇게 어려워 본 적은 처음이에요. 처음이고 이제 세대 교체 바람이 불었다는 것은 요즘에 여성들이 이제 또 스카이에 도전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걱정스러운 부분을 잠깐 말씀드리고, 오늘의 주제는 뭐 구리스를 어떻게 많이 칠해 좋은가요? 붕대 관리는 어떻게 해야 좋은가요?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잠깐 이렇게 제가 여태까지 경험, 그리고 또 AS 센터에 들어가서 AS 센터에 그래도 최고 그래도 권위자한테 제가 자세히 또 여쭤보고 여쭤보고 또 조언을 얻어서 우리 전국에 계신 선후배님들 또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 아우트에 이렇게 아우트를 지금 이렇게 쭉 이렇게 뻗어놨어요. 제 거 보면은 패드 지나가는 자리가 이렇게 좀 번쩍번쩍합니다. 이게 번쩍번쩍해요. 그리고 구리스가 뭐 많이 이렇게 발라져 있질 않아요. 요거를 1년에 한 번이나 두 번은 요거 보이시죠? 요거 땅콩 구리스라고 있습니다. 땅콩 구리스. 자, 요거 헤라 있죠? 헤라로 이렇게 찍어서 막 이렇게 떡지떡지 이렇게 여기 막 이런 데까지 바르실 필요 없어요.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. 자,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지금 지나가는 자리 군데군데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많이 바르실 필요 없습니다. 자, 붕대도 마찬가지입니다. 붕대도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제 차는 다른 데는 구리스가 거의 없어요. 지금 패드 지나간 자리에 이렇게 패드 지나간 자리에다 이렇게 조금씩 간단하게 이렇게 칠해줍니다. 이렇게 1년에 한 번, 1년에 두 번은 많이 칠하지 마시고 헤라로 이렇게 그 패드 지나간 자리만 이렇게 조금씩 찍어주세요. 찍어주시고, 그리고 난 다음에, 항시 기계라는 것은 사람이나, 기계나 항시 움직이는 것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 이제 경험으로 보면은, 이 철물점에 가면은 요거 DC마트라 가면 이렇게 물구리스라고 있어요. 물구리스.
1년에 두 번은 저렇게 지금 제가 아까 그 헤라로 찍어서 이렇게 많이 칠하지 마시고 똑똑똑똑똑 찍어서 노란 땅콩 구리스를 똑똑똑 찍어서 붕대를 집어넣었다 뺐다 하시고요. 평소에 일을 나가서 시간이 좀 여유가 되시면은 일 시작하시기 전에 아우터를 폈을 때 이 물구리스 있죠? 물구리스로 이 지금 이렇게 지금 간 자리, 패드 지나간 자리 이렇게 뿌려주시고요. 똑같아요. 붕대도 그 패드 지나간 자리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정말 먼지도 덜 쌓일 뿐더러 붕대가 이렇게 패드 지나간 자리가 항상 반짝반짝반짝합니다. 여름에는 더 반짝반짝해요. 그래서 이 구리스를 어떻게 칠하냐, 뭐 이렇게 많이 칠해야 좋으냐, 그래서 그런 질문이 들어와 가지고 이제 제가 이렇게 좀 붕대를 피고 아우터를 이제 이렇게 견본으로 이렇게 펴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. 이렇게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막 놀로 이렇게 막 이렇게 공장 들어가면 이렇게 칠해주는 데 있어요. 우리 그 각자 사장님들께서 자기 차 관리한다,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 그러시면은 이렇게 똑똑똑똑 아까 헤라로 해듯이 그렇게 똑똑똑 칠하시고서 붕대를 집어넣었다 뺐다 하시고, 그리고 현장에 나가서 이렇게 붕대 피고 기다릴 때 항상 물그리스가 얼마 안 갑니다. 이거 한 세 통이면요, 이거 붕대 다 칠해요. 이거 세 통이면은 붕대 이렇게 줄 간 데만 쭉쭉 칠해주시고 집어넣었다 뺐다 하면은 정말 지금까지 제가 해본 것 중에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물론 다 선후배님들도 경험이 많으신 분도 계시고 저보다 더 뛰어난 분도 계시지만 꼭 제 것만은 옳은 것은 아니지만 저는 있는 사실 그대로의 것을 써본 결과, 또 그리고 많은 조언을 얻은 그 결과의 꼭지점을 이것이 과연 나쁜가 좋은가는 판단하시기는 우리 사장님들이 판단하시는 거고요. 제가 해본 결과로서는 가장 여태까지 해본 결과로서는 최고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